도전! 오! 안녕하세요. 오늘의 먹방 메뉴는 수르수트뢰밍을 샌드위치 먹을 식빵. 자, 또 있으면 좋을 것 같은 햇반 챙겨왔고요. 아니 근데 얘 어제 받았을 때보다 부풀어 올랐어. 아, 일단 이거를 까는 게 문제야. 까는 게. 나 진짜 무섭다. 아. 아. 아, 이해했어! 아, 왜 이해한 거야? 아! 아! 너 코를 막았는데 냄새가 나! 아, 어, 어, 냄새가 아, 이상해. 어. 아, 액체가 빨간색이야. 아! 알겠어. 입으로 숨을 쉬어야 돼. 아, 입으로 숨을 쉬는데 왜 냄새가 느껴지냐? 스겜, 스겜. 으. 야, 나 지금 되게 섹시한 폭탄 제거반 같아. 그쵸? 영화에서. 유튜브는 왜 물고기들이 있던데 우리는 왜 이렇게 썩은 곰팡이 같은 거야? 유튜브에는 생선이 통으로도 있었는데 왜 이래? 이미 알아서 뼈가 발굴된 모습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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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 들어가. 아! 맛있게. 야, 이거 뼈 먹어도 되는 거야? 슈, 으, 슈, 슈. 어때? 어. 나 할 수 있다! 어, 우와, 코 괜히 뺐어. 어, 씨발. 우와, 코, 코 다시 넣어. 코 다시 넣어!
어, 아, 아, 안 넘어가. 어. 아니, 나는 원래 토를 못해. 나 원래 토를 못하는데 자꾸 토가 올라와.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할 수 있다고! 할 수 있어! 엄마, 어! 아, 씨발. 엄마! 으. 야, 숨을 안 쉬고 있는데 나 인어공주인가? 숨이 이제 안 쉬어져? 아니, 숨을 안 쉬는 법을 깨달았는데? 도전! 오. 어. 제발 이것만 먹고 집에 들어가자. 아. 밥도둑이다. 간다.
묘하게 중독되는 맛일까?
좋아, 될 때까지 하는 거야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아, 아, 할 수 있어. 아, 아, 가자, 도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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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나는 했다. 어쨌든 성공했다, 성공. 성공이다, 성공. 아, 나 재능이 있나봐. 나 재능이 있나봐. 여러분, 저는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, 대표님 없는 동안 이렇게 또 보여드릴 게 있어서 다행이고.
이건 누가 봐도 사랑일 텐데 종일 함께면 질릴 텐데.